네, 반갑습니다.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입니다. 오늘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은 바로 이월이 오기 전에 제약바이오 이 기업 무식하게 투자하세요. 세계 일 위 됩니다. 제약바이오 기업 중에 우리가 이월이 오기 전에 반드시 눌림목에 매수를 해야 되는 기업 알려드리니까 아마 세계 일 위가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이전에 저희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주식 유튜브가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빠른 성장 나오고 있습니다. 너무 감사한 마음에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on-device 에이아이, 에이아이 반도체 로봇까지 시장 전망 관련주를 총정리한 자료집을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구독자 구만 명을 기원하면서 나눠드리는 무료 자료니까 꼭 영상 끝까지 보시, 보시고 받아가셔라 말씀드리고, 여러분들한테 바라는 건 없습니다. 우리 유튜브 구독, 영상 좋아요, 그 다음에 댓글까지만 남겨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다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이월이 오기 전에 제약바이오 이 기업 무식하게 투자하세요. 세계 일 위 됩니다. 어, 이번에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폐막했습니다. 어, 매년 있는 일월에 제약바이오에서 가장 큰 이 컨퍼런스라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올해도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성공적으로 마무리가 됐고요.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지난 팔 일부터 십일 일까지 열린 최대 제약바이오 투자 행사인 이공이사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막을 내렸습니다. 역대 가장 많은 육백십사 개의 발표 기업이 참여를 했고, 일 대일 미팅 신청 건수가 최근 이십 년간 가장 많은 삼만 이천 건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난해 매우 조용한 한 해를 보낸 후 이제 금리가 인하되고 시장이 안정화되면 전반적으로 더 강해질 것으로 예상된다라고 하죠. 왜 그러냐면은 제약바이오 기업들은 대부분 투자입니다. 설비 투자 아니면은 말 그대로 이 투자로 이루어진 기업들이기 때문에 금리가 높으면은 손해를 보는 기업들이에요. 당연히 투자가 덜 들어가겠죠. 그러다 보니까 금리가 내려갈 때는 더 이득을 보는 그런 업종으로 봤을 땐 제약바이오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다 보니까 금리 인하 자체만으로도 호재나 수혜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국내에서는 삼성바이오로직스와 셀트리온, 에스케이바이오팜, 유한양행, 카카오헬스케어, 롯데바이오로직스 등등 참여를 받아서 발표를 했고요. 당연히 아시겠지만 국내 기업들도 투자라든가 아니면 기술 수출이라든가 이 새로운 기회를 확인해 보고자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를 참가를 합니다. 그래서 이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는 우리한테 이득이다, 대한민국한테 호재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은 계속 제약바이오 호재가 이어질까라고 물어볼 수도 있겠죠. 근데 아쉽게도 그렇지가 않더라. 제약바이오 이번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 호재 이후 이번에 악재가 하나 있습니다. 그 악재가 뭐냐라고 한다면 바로 이겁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 사법 리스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번에는 많이 듣던 얘기인데 선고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재판이 아닙니다. 말 그대로 아, 일 심에서는 결과가 이렇다. 그래서 결과가 나오는 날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재용 회장의 사법 리스크입니다. 오는 이십육 일, 그러니까 일월 이십육일에 제일모직 삼성물산의 부당합병, 그리고 삼성바이오로직스 분식회계 의혹에서 재판의 일 심 선고가 진행이 되고요. 따로따로가 아닙니다. 이 두 개가 연결돼 있는 사건이기 때문에 같이 재판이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회장은 삼성그룹 지주사 역할을 하지만 자신의 지분은 적었던 삼성물산 주가를 낮춰 부당하게 제일모직과 합병한 혐의가 있는 상태고요. 이를 위해 제일모직 자회사 삼성바이오로직스의 가치를 분식회계로 높였다라는 의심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시겠지만 확증은 없는 거예요. 그냥 의심, 그냥 어, 이 정도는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삼성물산이 기업 가치를 제대로 평가받지 못해 다른 주주들이 손해를 입었다는 게 공소사실의 요지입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 자본시장법에 이거 문제가 있다. 가치가 시장 가치에 따라 가야지 왜 마음대로 가치를 주무르냐에 대한 문제를 삼아서 이번에 이 소송이 들어간 건데, 문제는 뭐냐? 그래서 일 심 선고, 그리고 과연 이게 진짜 문제가 있는가? 이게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과정이라든가 지금까지 해왔던 분위기라든가 결과에 대해서 한번 짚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생각을 한번 해보자는 거죠. 과연 이게 진짜 문제가 될까 안 될까에 대해서. 그래서 확인을 해보면은 어, 삼성바이오로직스 우리는 분식회계 의혹에 좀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진짜 분식회계인가 아닌가? 이거를 생각해보자는 거죠. 왜? 이거는 어느 누구도 결론을 내린 사람이 없습니다. 결론이 났다면 사실상 지금 이렇게 오랫동안 문제를 삼을 일도 없겠죠. 그래서 확인해 보면은 삼성바이오로직스 분식회계 의혹 계기입니다. 왜 의혹이 나왔느냐? 삼성바이오로직스의 분식회계 의혹은 이천십일 년부터 사 년 연속 적자를 내다 이천십오 년 일조 구천억 원의 순이익을 내면서 갑자기 불거졌습니다. 아니, 사 년 연속 적자를 내던 기업이 갑자기 플러스 십억, 백억도 아니고 일조 구천억의 순이익을 낸다고? 이게 말이 돼? 이것만 보면은 조금 이상할 수 있어요. 근데 자회사 삼성바이오 에피스를 관계기업으로 변경하면서 에피스의 장부 금액을 이천구백억대에서 사조 팔천억대로 재평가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상 이 자회사 관계기업은 말 그대로 자회사는 뭐예요? 내 밑에 있는 직접적인 기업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관계기업은 뭐 일정 지분을 가지고 있는, 그러니까 자회사라 부르기 좀 애매한, 하지만 관계는 있는 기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 자회사 아니고 관계기업이다 라고 하면서 회계장부상 가치라든가 분위기가 변경이 된 거죠. 왜 그러냐? 일단 삼성바이오 에피스는 미국 바이오젠과 합작사로 당시 삼성바이오로직스가 구십일 점 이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누가 봐도 자회사죠. 근데 이거 자회사 아니야, 관계기업이야 라고 얘기를 한 거죠. 이것만 봐도 조금 이상합니다. 근데 중요한 게 뭐다? 미국 바이오젠이 지분 오십 퍼센트 빼기 일 주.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은 오십 퍼센트가 조금 안 되는 이 콜옵션을 행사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콜옵션이 뭡니까? 나 살래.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지금 가치가 십만 원이든 지금 가치가 백만 원이든 상관없이 이 기업을 뭐 만 원에 살 수 있는 권한을 줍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뭐 대기업들은 성과급으로 돈보다는 이 콜옵션의 권한을 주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콜옵션을 준다라고 얘기합니다. 백만 원이든 천만 원이든 만 원에 한 주를 살 수 있는 권한을 주는 거죠. 그럼 사자마자 수익이겠죠. 마찬가지로 바이오젠도 이 삼성바이오 에피스 지분 오십 퍼센트에 마이너스 일 주까지 살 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근데 그 권한을 행사를 한다면 분명히 당연히 이 기업이 자회사라는 지위가 흔들리겠지만 안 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할 가능성이 많아 보이더라 지금. 그래서 우리는 지배력을 상실했다. 그래서 우리는 자회사가 아니라 관계 기업으로 변경했다라고 얘기를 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까지만 보면은 약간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이상한 얘기를 하는 것 같지만 이것까지 보면은 바이오젠이 오십 플러스 오십 퍼센트 마이너스 일 주까지 콜옵션 행사를 한다면 아, 진짜 지위가 흔들릴 수 있겠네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조금 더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왜 이렇게 갑자기 기준을 변경했느냐에 대한 원인이 중요하다라는 거죠. 이렇게 갑자기 기준을 변경한 배경은 구삼성물산과 제일모직의 합병을 통한 이재용의 삼성그룹 승계를 위해서라는 게 주장이 나왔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얘네가 그냥 진짜로 지금 내가 지배력을 상실한 것 같아서 변경한 게 아니라 타이밍 맞춰서 삼성물산과 제일모직이 합병할 때쯤 제일모직의 가치를 올리려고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실적이라든가 기업 가치를 펌핑시켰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거죠. 당시 제일모직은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지분 사십육 퍼센트를 가지고 있었는데 제일모직의 가치를 부풀려서 이재용에게 유리한 합병 비율을 제공했다라고 주장을 하는 거죠. 왜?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사 년 연속 적자를 하다가 일 년 만에 일조 수익을 내면서 기업 가치가 펌핑된 거죠. 그러면서 지분의 사십육 퍼센트를 가지고 있는 제일모직의 이 기업 가치도 같이 펌핑이 됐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재용에게 유리한 합병 비율을 제공을 했다라는 거죠. 구삼성물산과 구제일모직의 합병이 있었고 여기서 제일모직을 높게 평가해야 경영권 승계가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삼성바이오로직스의 기업의 가치를 펌핑시켰다, 타이밍 맞춰서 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제일모직은 가치를 높게, 높게 평가를 받았는데 이 제일모직이 보유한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사 점 오조가량의 순이익을 실현한 것에서 기인이 됐다. 그러니까 제일모직이 삼성물산을 깔끔하게 인수합병하면서 깔끔하게 이재용 쪽으로 기울게 만들었던 이유, 원인, 핵심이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삼성바이오에피스 관계기업으로 변경한 데 기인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얽히고 설켜서 이 삼성바이오로직스의 분식회계가 만약에 문제가 됐다라고 한다면 문제가 연달아 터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우리가 여기서 확인해야 될 게 뭐겠습니까? 당연히 아시겠지만 문제는 과연 있는가? 그러니까 관계사 변경 맞니? 이게 가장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만약 문제가 없다면 그 삼성물산과 제일모직의 합병도 어떻게 보면 문제가 없을 수 있다라는 거죠. 삼성바이오로직스는 바이오젠과 합작사를 설립합니다. 삼성바이오에피스라고. 그래서 삼성바이오로직스가 팔십오 퍼센트, 바이오젠이 십오 퍼센트를 출자해서 에피스를 설립을 했습니다. 뭐 이것만 보면은 자회사가 맞다라고 볼 수 있는데, 주주 간 계약을 통해서 바이오젠에게 바이오에피스 지분의 오십 플러스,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 지분 마이너스 일 주까지의 지분을 획득할 수 있는 콜옵션 행사가 가능합니다. 반대로 얘기하면은 삼성 바이오에피스에 대해서 바이오젠이 지분 오십 퍼센트 마이너스 일 주면 삼성전, 이 삼성 바이오로직스는 오십 퍼센트 플러스 일 주겠죠. 마이너스 일 주 플러스 일 주. 그러니까 한 주 정도만 다르게 이 지분 구조가 만들어질 수 있는 거죠. 바이오젠이 행사를 한다면. 그래서 콜옵션을 행사했을 경우 이 사회 구성원을 삼성바이오로직스와 바이오젠이 각각 오십 퍼센트를 임명할 수 있는 권리를 부여합니다. 정확히 말하면은 의결권을 가지고 있는 이 이사회의 이 구성원이 절반 절반이다. 그 뜻은 뭡니까? 어느 한쪽으로 기울지 않는다는 거예요. 정말 열심히 설득해서 넘어오는 게 아니면 사실상 어느 한쪽으로 이 뭔가 의사결정을 할 수가 없는 아주 팽팽한 그런 이사회가 만들어진다라는 거죠. 그럼 여기서 우리는 뭐다? 아까 얘기한 대로 지배력을 상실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만약에 내 마음대로 할 수 없다면 지배가 안 되는 거니까. 지분의 오십이 퍼센트 이상을 보유하지 않는 이상 한쪽이 주주총회 또는 이사회에서 의사결정을 내릴 수 없도록 계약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오십이 퍼센트, 그러니까 오십 플러스 한 주 정도로는 뭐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콜옵션을 만약에 이 행사를 한다면 이거는 사실상 지배력이 있는 회사가 아니라 말 그대로 좀 입김이 센 회사 중 하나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결론만 보겠습니다. 과연 콜옵션을 행사를 한다면 어떻게 되는가? 콜옵션을 행사했다고 보겠습니다. 콜옵션 행사를 한다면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삼성바이오에피스에 대하여 오십 퍼센트 지분 플러스 일 주의 지분을 갖게 됩니다. 그러니까 오십일 퍼센트도 안 되는 수준이죠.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삼성바이오에피스 이사회 구성원의 오십 퍼센트를 임명할 수 있습니다. 아까 얘기했죠? 반반 임명할 수 있다고. 그럼 바이오로직스는 바이오에피스에 대한 지배력이 있으나 회사의 경영 의사결정을 단독으로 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분으로 봤을 때는 오십 플러스 한 주면 당연히 지배력이 없다라고 할 수 없죠. 최대 주주니까. 하지만 최대 주주지만 그렇다고 마음대로 의사결정할 수 있다 없다? 이사회 구성원을 내가 한 명이라도 넣-, 넣을 수 있는 게 아니라 반반이기 때문에 의사결정이 단독으로 할 수 없다. 아까 얘기했죠? 지분이 오십이 퍼센트가 넘어가야 할 수 있다고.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삼성바이오에피스에 대한 지배력을 상실했다고 우리는 판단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상 우리가 이 관계를 보자면 아까 전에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지배력 상실했다라는 말에 대해서 아니 말이 될까 싶었는데 풀어놓고 보니까 가능할 수 있다라는 거죠. 왜냐? 삼성바이오로직스 지분가치 많이 올라왔죠. 세계 일 위죠. 그럼 바이오젠이 어, 나 콜옵션 행사할래 하는 것도 전혀 이상하지가 않다라는 거고, 지금 그만큼 중요한 시대인데도 불구하고 삼성바이오로직스가 그거를 감안하지 않고 항상 내 거야 이런 생각으로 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분명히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에는 에피스를 이 우리 게 아니게 될 수 있는 상황도 감안하고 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상황으로 봤을 때는 과연 문제가 있다 없다라고 누가 확실하게 결정 내릴 수 있는 분위기는 아니다라고 얘기를 한다라는 거죠. 알겠습니다. 사실상 우리도 보고 좀 애매하죠. 그러다 보니까 명확한 증거와 결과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래 이래 해서 이렇게 됐다라는 증거와 명확한 분위기나 흐름이 없다라는 거죠. 그냥 다 예상, 다 어떻게 보면 주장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 현재 재판 상황입니다. 이 회장은 일 심 재판의 선고가 어떤 식으로 나오든 제일 중요한 거예요. 대법원 확정 판결까지 일 심이니까 이 년에서 삼 년 세월이 더 걸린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끝까지 가는 데까지는 일 심 결과는 일월 이십육일에 나오겠지만 일 심뿐만 아니라 이 심, 삼 심 끝까지 달리면 지금부터 이 년, 삼 년 또는 그 이상이 걸릴 수 있다. 그러니까 아직 확정난 건 없다라는 거죠. 일월 이십육일이 지나더라도 대한민국 일 등 기업, 글로벌 기업에 걸맞게 더 높고 엄격한 기준과 잣대로 회사에 있어야 했는데 많이 부족했던 것 같다라고 실제 이재용 회장이 반성을 했습니다. 이 최종 이 얘기를 할 때 일 심 그때 언급을 했던 얘기고요. 세상 어느 정도 반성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잘했다 못했다를 떠나서 이런 논란을 만든 거에 대한 내 잘못이 있다라는 얘기죠. 이 회장은 국정을 농단한 비선실세에게 경영승계를 잘 봐달라는 취지로 뇌물을 건넸다는 혐의로 이미 일 년 육 개월의 수감 생활을 겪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수감 생활을 하고 나온 지 얼마 안 됐죠. 수사 기록만 이십만 페이지에 이른다고 하며 이 회장이 이천이십 년 구월 기소된 뒤 지난해 십일월 검찰 구형이 이루어지기까지 삼 년 이 개월간 검토했습니다. 그 정도로 많은 양이에요. 그럼 반대로 얘기하자면 그 많은 양에서 명확한 결론이 나온다라는 게 쉽지가 않다라는 거죠. 다 보면은 그냥 가정입니다. 이렇다면 이랬을 거야, 저랬다면 저랬을 거야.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일 심에서 어떤 결과 나온다 해도 이 많은 양이라면 앞으로 이 심, 삼 심에 어떤 분위기로 흘러갈지 알 수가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뭐다?
사심, 일 심 선고와 관계없이 이 년, 삼 년 후 결론입니다. 그럼 이번에 이십육 일 날 무슨 일이 일어나든, 정확히 말하면 이십육 일 날 이게 진짜 문제가 있어요 라고 하든 없어요 라고 하든 상관이 없다라는 거죠. 오히려 있어요 하면은 주가 빠지겠죠. 그럼 그때가 뭐다? 오히려 기회다. 왜? 어차피 결론 날라면 이 년, 삼 년 걸립니다. 그리고 아 문제 없어요. 그래도 이득이겠죠. 올라갈 테니까 오히려. 그래서 우리는 뭐다? 이십육 일 이후가 우리한테 기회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일월 이십육일 이후가 우리한테 기회다. 맞다 하든 틀리다 하든 기회다. 그래서 말씀드리는 게 왜 기회냐? 삼성 바이오로직스는 눌림 이후 성장이 계속될 것으로 전망이 되기 때문이라는 거죠. 삼성 바이오로직스 오 공장입니다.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이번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서 오 공장 건설과 에이디씨 진출 등 성장 이어간다라는 발표를 직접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올해 준공을 목표로 에이디씨 의약품 생산시설 건설을 추진 중이고요. 지난해 사월 착공한 십팔만 리터 규모의 생산 능력을 갖춘 오 공장은 내년, 그러니까 이십오 년입니다. 사월 완공을 목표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 공장이 완공이 된다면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전 세계 압도적인 일 위 규모인 총 칠십팔만 사천 리터의 생산 능력을 확보합니다. 정확히 말하면 세계 일 위죠. 결국 세계 일 위는 삼성바이오로직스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중요한 게 뭐다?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아직도 기대감이 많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관심을 가져야 될 부분은 뭐냐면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지금 좀 밀리고 있어요. 하지만 이 상황에서 우리의 기준은 어디라고 했습니까? 일월 이십육일 기준입니다. 일월 이십육일 기준으로 유죄든 무죄든 상관없다. 어쨌든 그 이후에 우리는 관심을 가진다면 충분히 우상향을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유죄면 유죄인대로 thank you고요. 무죄면 무죄인대로 thank you입니다. 예, 어차피 이 년, 삼 년 더 걸립니다. 결론적으로. 일 심 선고에 어떤 결과가 나오던 우리한테는 관심을 가질 수 있는 구간이니까 일월 이십육일 이후를 기준으로 관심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다. 어차피 성장은 지속적으로 이루어질 것 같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지금 얘기한 대로 우리가 일월 이십육일에 나오는 내용을 좀 자세하게 알아봤고요. 그래서 삼성바이오로직스 언제 일월 이십육일 이후 관심을 가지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근데 이뿐만 아니라 아까 전에 On-device 에이아이, 에이아이 반도체 로봇 시장 전망이라든가 관련주 총정리한 자료집을 백 퍼센트 무료로 나눠준다고 하셨는데 혹시 어디서 받을 수 있나요? 또는 당일 급등이 예상되는 단타 종목을 매일 무료로 좀 나눠주시고 장 시작 전에 급등이 예상되는 뉴스라든가 시황을 무료로 나눠주시고 테마주라든가 매매법 강의를 좀 무료로 나눠주세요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김동석 대표가 백 퍼센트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김동석의 리얼주식 연구소라는 백 퍼센트 무료 어플에서 제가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고요. 이 어플은 내가 아이폰을 씁니다. 앱스토어에서 다운로드 가능하고요. 아, 갤럭시를 씁니다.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에서 무료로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 아니, 무료로 다운로드 하면은 뭐 전화번호 같은 거 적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무것도 안 적으셔도 됩니다. 적을 필요가 전혀 없고요. 그냥 앱스토어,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 접속을 하신 다음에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라 검색하시면 이렇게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 어플이 뜨게 됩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설치 가능하니까요. 꼭꼭꼭 설치를 하셔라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무료로 설치를 하고 나면은 아까 전에 얘기한 대로 뭐 전화번호 같은 거 전혀 적을 필요가 없다. 그냥 무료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무료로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 어플이 뜨게 되고요. 당일 리얼 추천주가 당일 급등 예상 종목을 무료로 알려드리고요. 급비 분석이 장 시작 전 시황, 급비 자료가 테마주라든가 매매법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아까 전에 얘기했던 on-device 에이아이, 그 다음에 에이아이 반도체 로봇, 시장 전망 관련주 자료집은 어디서 무료로 받을 수 있나요? 이 자료집은 리얼 추천주 누르시고요. 들어가시면은 저희가 구만 명 구독자 기원하면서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누르고 들어가시면은 맨 밑에 저희가 너무 감사한 마음에 에이아이 반도체, on-device 에이아이 로봇 총정리 자료집, 그 다음에 에이아이 반도체 로봇 자율주행 총정리 자료집, 월가들의 투자법 총정리 자료집 저희가 백 퍼센트 무료로 전부 다 드리고 있습니다. 밑져야 본전이잖아요. 그냥 무료로 모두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저희 리얼 추천주에서는 일월 십일, 십일일, 십일, 구일, 팔일, 오일 추천주도 매일매일 무료로 나눠드리니까 꼭 알아가시고요. 급비 분석은 장 시작 전 시황입니다. 해외 증시부터 국내 이슈까지 무료로 장전에 정리해드리니까 다른 이슈 보지 마시고요. 급비 자료는 당일 있었던 이슈 관련주 올려드립니다. 이런 이슈가 있었고 이런 관련주가 올라갔습니다. 무료로 정리해드리니까 매일매일 확인하시고요. 저희 김동석의 리얼주식 연구소 평생 백 퍼센트 무료로 운용하는 어플입니다. 이 어플 꼭 종목 시황 테마주 강의 매일매일 얻어가시고요. 뿐만 아니라 저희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주식 유튜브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커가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 구만 명을 향해 달려가고 있으니까요. 바라는 거 없습니다. 우리 유튜브 구독, 영상 좋아요, 그 다음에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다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도 여기서 마치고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